안녕하세요 여러분, SB 럭셔리 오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채널에서는 도심과 여행을 모두 만족시키는 실용적인 캠퍼밴 2026 현대 포터 캠퍼밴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형이지만 알차게 구성된 이 모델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2026 현대 포터 캠퍼밴의 외관은 기존 포터의 견고한 이미지에 캠핑 감성을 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컴팩트한 차체 덕분에 도심 주행과 주차가 매우 편리하며 캠퍼 전용 body kit과 루프 구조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LED 헤드램프와 깔끔한 전면 디자인은 최신 현대차 패밀리룩을 반영하고 있으며 측면 수납 도어와 후면 개방 구조는 캠핑 장비를 싣고 내리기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작은 차체지만 알차게 설계된 외관이 인상적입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검증된 포터 powertrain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디젤 엔진은 일상 주행은 물론 캠핑 장비를 적재한 상태에서도 충분한 토크를 발휘하며 연비 효율도 뛰어나 장거리 여행 시 부담이 적습니다. 부드러운 변속감과 안정적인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고속도로와 일반 도로 모두에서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고 소형 캠퍼밴답게 좁은 길에서도 다루기 쉬운 것이 큰 장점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포터 캠퍼밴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제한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한 레이아웃으로 1에서 2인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간이 침대, 수납장, 테이블, 그리고 기본적인 취사 공간까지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침대와 테이블을 변환할 수 있어 낮에는 휴식 공간, 밤에는 숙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와 조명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 캠핑 시 편의성이 높고 아늑한 분위기의 인테리어는 장시간 머물러도 부담이 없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소형 캠퍼밴이지만 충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에어백 시스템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제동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주행 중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후방 카메라와 주차 보조 기능은 캠핑지나 도심에서 주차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실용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고려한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에서는 2026 현대 포터 캠퍼밴이 가장 큰 매력을 보여줍니다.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로 캠퍼밴 입문자에게 적합하며 부담 없는 유지비 또한 강점입니다. 옵션 구성과 캠퍼 사양에 따라 가격 차이는 있지만 소형 캠퍼밴 시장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일상용 차량과 캠핑용 차량을 하나로 해결하고 싶은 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자면 2026 현대 포터 캠퍼밴은 컴팩트한 크기, 실용적인 실내 구성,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갖춘 현실적인 캠퍼밴입니다. 혼자만의 여행이나 둘이서 떠나는 소소한 캠핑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잘 어울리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럭셔리카와 캠퍼밴 정보는 SB 럭셔리 오토에서 계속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